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엘앤케이바이오라는 종목인데요. 흑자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가 오늘 재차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최근의 상승이 지속될 수 있을까? 그렇죠? 현재 주가의 위치. 네. 세 번째는 아니, 고점에 사신 분들, 매수신 분들 추가 매수. 네 번째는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 중간이라도 저 이소장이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크게 보일 거예요. 여기 전화번호가 연락처가 보일 텐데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그럼 저 이소장이 오늘 주말이니까 월요일부터 여러분께 연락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자신 있거든요. 자신 있어. 뭐에? 수익을 낼 자신도 있고, 오늘 이 종목 브리핑에 있어 저는 정말 명품 브리핑이 될 자신이 있으니까요. 미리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엘앤케이바이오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제가 주가의 위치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중요한 건 월봉이 중요해요. 자, 월봉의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그렇죠. 아직은 저도 그래요. 아직은 상승하기는 약간 그렇다. 얘가 아직 이렇게 돌려주기는 아직 그렇다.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여러분들. 맞잖아. 저랑 똑같지 않나요? 아, 아직은 올라가긴 역부족이겠다. 그렇죠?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획기적인 바이오 회사니까 뭐가 나와야겠죠. 발명이란다. 임상 실험 결과가 나와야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쉽게 V자 반등이 어렵다면 V자 반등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 아니에요. 이게 쉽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매수하신 분들이 정말 피눈물 나겠지만 어떻게 지금 상황이 이런데 이럴 때는 뭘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자, 이쯤에서 자, 이 고점에서 하신 분들 만약에 내가 엘앤케이바이오 여기서 사거나 여기서 샀다, 아니면 또 여기서 샀다, 예, 지금 남겨주셔봐. 왜? 이거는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빨리. 자, 여기 사신 분들, 여기서 사신 분들, 자, 남겨주셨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추가 매수하면 돼. 너무 간단하게 대답을 한다고요? 추가 매수를 하면 되는데 이때 이게 추가 매수라는 게 중요해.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되는 구간은 맞는데 어떻게 비중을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이 중요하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제가 비중을 잘 모르잖아. 여러분들의 비중이 얼만큼 들어갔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남겨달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 같은 것도 비중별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지금은 자, 바닥은 확인이 됐어. 자, 첫 번째, 제가 추가 매수하라는 이유는 뭐야? 첫 번째, 바닥은 확인됐다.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바닥이 확인이 되었어도 우리가 이 월봉보다는 주봉에서 좀 봐야 될 자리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주봉에서 보니까 최근의 흐름만 좀 볼게요. 최근에 이렇게 흐름을 보면 여기를 우리 손절선으로 잡자고. 부분 정도로 손절선을 잡고 6,850원을 손절선으로 잡고 일봉이 긋습니다. 일봉이 6,850원을 그어요. 이렇게 일봉이 이렇게 그어놓고, 자, 흑자로 전환을 했다는 건 바이오 회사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바이오 회사로서는 정말 획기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부터가 더 중요해. 이제는 하락이 어느 정도 멈추긴 했지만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거 우리가 하나만 더 알고 넘어가요. 예, 장대 양봉을 하나 알고 넘어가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 얘도 어떻게 보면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 항상 여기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시고, 항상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시고, 여기가 잘 지지되면 반등이 나오고 여기가 이탈하면 하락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 이것만 기억해. 다른 거 기억할 필요 없어. 딱 이것만 기억합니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야. 그렇죠? 얘는 절반이 어디? 여기야. 단기적으로는 7,850원이 안착이 돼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부분 기억을 하자는 거야, 우리가. 7,850원 안착을 보자. 여기 안착을 못하면 주가 자체는 한 번 더 바닥을 확인하면서 박스권을 갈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자, 여기 최근에 실적이 좋아진다고 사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이분들은 괜찮아. 이분들은 추가 매수하면 바로 수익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도 예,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책임지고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추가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추매 타이밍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건 크게 걱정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 제가 종목 추천 하나 해드린다 그랬잖아. 어떤 종목이냐면 자, 이제는 여러분들 360조 토큰 증권의 시대가 열려요. 토큰 증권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실물 자산들도 이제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거야. 기업들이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실물 자산들도 이렇게 주식을 막 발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뭐야? 나는 부동산 어디 아파트의 주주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어떤 미술품의 주요 주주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럼 뭐냐면 이제는 자금 조달에 대해서는 굉장히 센세이션이 일어나는 거지. 내가 어떤 부동산을 살 때 내가 토큰 증권을 발행하면 돼. 근데 뭐 어느 정도 자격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때문에 저는 굉장히 센세이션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데 자금 조달의 새로운 방법이죠. 그러면서 이게 증권용 디지털 자산으로 되는 거예요. 이거는 증권 디지털 자산이야. 주식은 보이는 거지만 이거는 증권용 디지털 자산으로 정의를 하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저는 제가 토큰 증권을 막 사라고 홍보하는 게 아니야. 뭐라는 거야? 관련 거래소 기업을 사자는 거죠. 거래소 기업. 우리가 여러분들 또 쳐다만 보고 있을 거예요. 왜? 우리가 비트코인 활황기 때 뭐 했어? 업비트 이용했죠. 업비트. 여러분들 업비트 이용했잖아. 업비트 이용을 했는데 관련주들이 어떻게 됐어요? 아시잖아. 그냥 1000배, 500배 그냥 폭등했잖아. 그래서 우리도 이 거래소 관련 기업 주식을 사자는 거야. 이미 시장은 좋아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금융감독원에선 시스템까지 만들었고 내년부터 시행을 하고, 그러면 거래소 종목을 무조건 사. 이거야. 10년간 횡보했어요, 여러분들. 오늘을 이번 상승을 위해서 10년간 횡보한 종목이에요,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되겠어요? 안 사야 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죠. 이렇게 상승할 종목이 안 산다고? 그러면 주식해서 돈 못 버시는 거지. 돈 버실 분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예, 영상에 정말 크게 제가 번호 여기 남겨놨습니다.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주말에 많이들 신청하셔. 그래야지 제가 월요일부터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엘앤케이바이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